네, 안녕하십니까. 음, 교재 사백삼십구 쪽입니다. 어, 오늘 육 장의 이 강이고요. 어, 앞으로 육 장을 하나 더 하고 마지막 칠 장을 하게 되면 앞으로 남은 강좌가 세 강좌 정도 될 듯 합니다. 이제 막바지로 가고 있고요. 사실 C 언어의 지금 마지막 부분이라서 좀 복잡하거나 어려운 부분에 대한 설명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교재 분량이나 시간상 좀 어려운 기능은 간략하게만 소개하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부터 배우시게 되는 기능들은 어, C 언어를 계속 사용하게 되시면 계속적으로 공부를 하시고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될 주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주제는 typedef라는 겁니다. 끈을 그어 보시면 type define 또는 type definition 이겠죠. 우리말로는 자료형을 선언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typedef라는 키워드는 기존에 사용하는 C 언어의 어떤 자료형에 새로운 이름을 붙이는 방법입니다. 이름을 새로 붙이는 방법이죠. 왜 이름을 새로 붙이나? 이름이 길면 코드가 읽기 어렵기 때문에 읽기가 쉬워집니다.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게, 드리죠. 어, typedef하고 첫 번째, 두 번째 항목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말은 캐릭터 포인터라는 자료형을 string이라는 내가 만드는 새로운 이름으로 쓰겠다라는 겁니다. C에서는 기본적으로 string이라는 자료형이 없죠. 그래서 캐릭터 포인터형을 문자열 배열 또는 캐릭터 포인터형으로 문자열을 표현하고 있는데, 불편한 점이 있으면 이렇게 해서 캐릭터 포인터형을 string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저는 S를 대문자로 했습니다. 어, 뭐 자기 코딩 스타일인데요. 저는 제가 만드는 자료형에서는 어, 대문자로 시작해서 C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자료형들과 어, 금방 구분되게 하려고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string message. 그러니까 string이라는 자료형이 생긴 셈이죠. 근데 string이라는 자료형은 typedef에 의해서 캐릭터 포인터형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캐릭터 포인트 어, 메시지라는 것과 똑같은 거죠. 예, 내부적으로 똑같습니다. 그래서 typedef를 이용해서 자료형을 새로 이름을 만들려면 typedef 띄우고 기존 자료형 띄우고 새 이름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물론 새 이름은 여러분이 직접 만드시면 됩니다.
사용하는 예를 한번 보죠. typedef는 C에서는 기본적으로 구조체와 아주 자주 쓰입니다. 왜냐하면 구조체 변수를 선언하려면 struct라는 키워드를 계속 써야 되니까 귀찮은 점이 있죠. 그래서 구조체를 하나 선언하고 typedef 이렇게 하면 struct point라는 자료형이 point라는 자료형으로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되는 겁니다. 물론 다 띄어쓰기가 되어 있죠. 띄어쓰기가 다 되어 있습니다. 다 되어 있는데 앞에 우리가 struct point라는 자료형을 선언했기 때문에 이게 첫 번째 자료형이 되는 거죠. struct point가 point라는 자료형으로 이름이 부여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실제 point 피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꼭 point라는 자료형이 있는 것처럼 쓰게 됩니다. 이 struct라는 자료 구조는 나중에 씨 플러스 플러스 언어를 배우시게 되면 객체, 클래스 하고 굉장히 유사한 속성이 있습니다. 물론 C 언어에서는 다릅니다만, 그래서 실제로 typedef라는 <clears throat> 키워드는 많이 사용한다는 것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구조체를 선언하고 나서 그 다음에 typedef를 할 수도 있지만 같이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했죠? 실제로 여기서 여기까지는 구조체형 선언입니다. 이 구조체를 typedef 해서 point라는 이름으로 쓰겠다는 거죠. 이렇게 구조체형을 선언함과 동시에 typedef라는 키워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동일하게 어, point라는 자료형을 쓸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는 구조체라는 걸 많이 배웠는데 구조체라는 것을 실제 어디에서 사용할 수 있는가를 구체적인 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참조 구조체, 이름은 참 복잡한데요. Self-reference structure입니다. 그러니까 구조체가 자기 구조체를 참조합니다. 실제로 자료구조나 알고리즘을 배우시게 되면 이런 스타일의 코딩을 굉장히 많이 하시게 됩니다. 그 중에서 자료구조에서 연결 리스트라는 자료구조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linked list인데요. 어, 배열을 배우셨죠? 배열은 동일한 자료형이 일, 쭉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배열에서는 추가하거나 삭제하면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쭉 밀어 넣어야 되는, 밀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죠. 그런 불편함을 가지지 않는 자료구조가 연결 리스트라는 구조입니다. 음, 실제로 연결 리스트나 등등의 자료구조에 대한 것은 자료구조 수업 시간에 어, 참조를 하실 거고요. 이런 예제입니다. 예를 들면 어, 나의 학생의 학번과 이름과 학년이라는 정보를 구조체로 담고 있습니다.
그런 정보를 쭉 여러 명의 정보를 연결해서 포인터로 연결해서 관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구조체를 이렇게 선언을 해야 됩니다. 지금은 교재 사백사십이 쪽입니다. 어, student라는 이름의 구조체를 선언하는데 정수형 변수, 문자형 배열, 그리고 학년, 그리고 나서 포인터가 나옵니다. 이 포인터는 struct student를 가리키는 포인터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포인터 변수의 이름이 next라는 겁니다. 헷갈립니다. 앞에 그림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요게 하나의 structure죠. 다시 지우고 다시 하겠습니다. 어, 이 전체가 하나의 structure입니다. 근데 id, int id, character pointer, int 다음에 next라는 변수가 있었죠. 근데 next라는 변수는 structure student를 가리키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뭔가를 가리키는 포인터인데 그 포인터가 다음 항목을 가리키게 할 겁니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고 해서 linked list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next라는 포인터가 다음을 가리키게 되는 포인터입니다. 이 문장이 좀 길어서 이해하기 어렵지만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next라는 포인터 변수인데 그 포인터 변수는 student라는 구조체를 가리키는 포인터 변수다라는 말입니다. 실제로 이걸 사용하는 예를 보겠습니다. 밑에서 보시면 struct student 타입으로, 아, 여기서는 typedef를 쓰지 않았군요. 예, 구조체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me라는 변수를 하고 있는데 중괄호에 의해서 초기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번과 이름과 학년 그리고 포인터를 초기화하는 null 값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me라는 자료 변수는 아무것도 가리키고 있지 않습니다. 똑같이 u도 똑같습니다. null로 초기화를 하고요. 실제 이렇게 했을 때 me라는 포인터 변수가 u를 가리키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me의 next에 u의 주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me의 next가 u를 가리키게 되는 겁니다. 포인트 변수는 주소를 넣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me의 next에 주소를 넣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me가 u를 가리키게 됩니다. 또 다른 걸 한번 보죠. start라는 변수를 하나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놈은 struct 구조체를 가리키는 포인터 변수입니다. 이 포인터 변수가 me의 주소를 받으면 me의 주소를 받으면 조금 전에 보셨던 이런 그림이 되는 겁니다. start는 me를 가리키고 me의 next는 u를 가리킵니다. start는 struct student의 포인터 변수죠. 구조체는 아닙니다. 구조체 변수는 아닙니다.
아, 그리고 그림에서 이렇게 표시한 것은 null을 의미하는 겁니다. 보통 전기나 전자에서 이야기하는 접지죠. 그라운드를 의미하는 셈입니다. 그리고 print star student라는 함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return 값은 없고요. 구조체의 struct student를 받는 포인트 변수입니다. 이 print student는 linked list의 모든 항목을 출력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아, 네, 어, 그래서 while문을 돌려서 while문을 돌려서 s가 null이 아니면, 포인트 변수가 null이 아니면 이러면 포인트 변수가 가리키는 항목이 실존하면, 존재하면입니다. 그죠? 그럴 때 s의 id, 이때 포인트 변수라서 s dot이 아니고 화살표가 됩니다. s가 가리키는 놈의 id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s dot id라고 하시면요. s의 id라고 읽으시면 기억이 편하시고요. 화살표는 s가 가리키는 놈의 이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각각 출력하고 이 프린트문에 의해서 한 객체가 한 음, 노드라고 하는데요. linked list에 한 놈이 출력됐죠. 그리고 s에는 s가 가리키는 놈의 next, 그러니까 다음 항목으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null일 때까지 하면 모든 자료값이, 모든 변수들의 값이 출력되는 겁니다. 그 print student라는 함수를 메인 함수에서 start 값을 주어서 출력하고 있습니다. 사백사십이 쪽은 아마 여러분이 지금 배우셨던 내용 중에 가장 힘들게 이해를 하셔야 될 듯 합니다. 쉽지는 않고요. 음, 자료구조에서 많이 나오는 이야기고, 근데 실제로 C로 프로그램을 하시다 보면 이런 자기 참조 구조체, self reference 구조체는 많이 쓰게 됩니다. 어, 중요한 내용입니다. 꼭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사백사십삼 쪽. 이제 어, 총알 쏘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알 쏘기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음, 이때 총알 이제 구조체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먼저 전체적인 코드 설명을 개괄적으로 드리고 자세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수를 네 개 만들게 됩니다. 근데 이런 함수의 이름은 init, update, draw. 이제 우리 Open Frameworks가 setup과 update, draw가 반복되는 것처럼 게임을 프로그램할 때는 대부분 이런 구조가 반복됩니다. 그래서 초기화하고 업데이트하고 그려주고, 총알도 똑같죠. 총알이 발사되면 초기화해주고 총알의 위치를 업데이트해주고 다시 그려주고 그래서 이 세 개 함수를 bullet을 위해서 만들 거고요. 그리고 add bullet이라는 함수를 만들 겁니다. add bullet은 bullet은 현재는 어, 키보드를 누르면 키보드를 누르면 잠시만요. 키보드를 누르면 총알이 발사되게 할 겁니다. 그래서 키가 눌리면 총알이 발사되게 할 때 그때 총알을 새로 만들어내는 함수를 add bullet이라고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개 함수를 구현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네 개 함수를 웹 점 씨피피 파일 내부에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어, 만드셨던 오웹 점 씨피피 파일에 아까 말씀드린 네 개의 함수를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총알의 총알을 위해서 구조체를 하나 만들 겁니다. bullet type이라는 이름의 구조체고요. 총알의 X좌표, Y좌표, 그리고 총알이 visible 한지, 왜냐하면 총알이 모니터 상단을 거쳐 넘어가 버리면, 지나가 버리면 더 이상 그려줄 필요가 없으니까 visible을 영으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화면에 보이는 총알인지 이제 화면에서 나가버려서 없어진 총알인지를 만들 겁니다. 요건 나중에 중요하겠습니다. 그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struct bullet type에서 bullet 백 개라고 하겠습니다. 일단 총알이 백 개까지만 화면에 존재한다라고 생각하고 백 개를 맥시멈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네 개 함수의 declaration, 선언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오웹 점 씨피피 파일에서 수정하고 있다는 점 명심하십시오. 그래서 이제 setup 함수에 아직 함수를 만들지는 않았지만 선언만 되었지만 init bullet을 setup의 마지막 부분에, 그러니까 setup 함수의 마지막 부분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에 여러 가지 코드가 있었죠. 예, 그대로 놔두시고 마지막 부분에 init bullet을 추가합니다. 업데이트도 똑같습니다. 마지막에 update bullet을 추가합니다. 음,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는 함수의 정의 파트에서 구현을 하겠지만 일단 추가합니다. draw에도 마지막에 draw bullet을 추가합니다. 이제부터 만들어 볼 텐데요. 어, 오웹 점 씨피피 파일을 좀 내려가 보시면 keyPressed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keyPressed라는 함수는 Open Frameworks에서 제공되는 함수고요. 키가 눌리면 눌려진 키 값을 파라미터로 넘겨줍니다. 근데 현재 우리는 어떤 키가 눌리든지 상관없이 발사할 예정이라서 어떤 키가 눌렸는지는 체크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add bullet이라는 함수 호출할 건데요. add bullet은 파라미터를 두 개 받습니다. 어, 그러니까 총알이 처음 발사된 위치에 그때 라켓의 위치를 넘겨줍니다. 그래서 라켓의 위치를 넘겨줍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라켓의 중심 부분에서 발사되도록 하기 위한 겁니다. pad X는 라켓의 왼쪽 끝이니까요. 그리고 이 놈은 라켓의 Y좌표입니다.
네, 지금부터 아까 선언만 했던 네 개의 함수를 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nit bullet입니다. 총알을 초기화하는 거죠. 총알을 초기화한다는 말은 그 bullet array의 모든 값을 영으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백 개 모든 항목에 대해서 bullet i 점 x, i 점 y, i 점 visible을 다 영으로 만듭니다. visible 영이니까 아예 칠해지지 않겠죠. 예, init bullet입니다. <clears throat> update bullet입니다. update bullet은 우측에 주석을 찬찬히 보시면 되는데요. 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총알에 대해서 그 총알이 보이면 그 총알 좌표를 십을 빼줍니다. y 좌표를 십을 빼주면 위로 올라가겠죠. 그리고 해당하는 그 총알의 좌표를 변수를 짧게 만들기 위해서 x, y 값에 가져옵니다. 계속 bullet i 점 x라고 쓰기 힘드니까요. 그래서 총알의 xy 좌표에 벽돌이 있으면 말입니다. 예전에 공과 벽돌이 충돌하는 것을 체크하는 것과 모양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총알이 벽돌에 충돌하면 그 총알을 아니, 벽돌을 없애주고 총알을 visible하지 않게 만들어 버립니다. 총알도 없어져야 되니까요. 그죠? 그리고 총알이 영, y 값이 영보다 작으면, 이 말은 총알이 화면 상단을 지나치면입니다. 그때도 visible을 영으로 합니다. 왜 visible 영으로 하는지는 나중에 draw 함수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의 함수를 오른쪽에 설명을 이용해서 잘 이해를 하시고 먼저 draw bullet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update bullet을 했으니까 draw bullet은 모든 총알에 대해서 visible이면, 이렇게만 코딩하면 visible이 영이 아니면 하고 똑같죠? 그때 해당하는 좌표에 of circle로 동그라미를 그려줍니다. 총알이 동그랗게 보입니다. 네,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 add bullet입니다. add bullet은 총알이 키가 눌리면 눌려진 좌표값을 넘겨받았죠. 로켓의 좌표값을 넘겨받아서 총알을 이제 bullet 배열에 추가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bullet은 백 칸으로 고정되어 있으니까 visible 하지 않은, 즉 화면 상단을 지나간 또는 벽돌을 깨고 없어진 그 공간을 쓸 겁니다. 어, 배열의 항목을 재활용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배열 항목에 대해서 그 배열 항목이 visible이 영이면, 즉 없어진 총알이면 그곳에 새로운 값을 추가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새로운 xy 좌표의 값이 추가되는 거죠. 추가 끝났으니까 브레이크를 하시면 됩니다. 이때 브레이크가 굉장히 요긴한 문법적 구조입니다. 이 부분 설명 이해하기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설명을 천천히 보시고 각자 한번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가 끝이고요. 사백사십육 쪽을 보시면 연습 문제가 있습니다. 구조체에 대한 연습 문제인데 실제로 구조체는 아주 많이 쓰입니다. 익숙할 수 있도록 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강좌는 육 장의 마지막 강좌입니다. 네, 육 장의 마지막입니다. 어, 파일 입출력입니다. 예, 파일 입출력에 대해서 다음 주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